코사인 2x의 범위는 이 각이 무엇이든 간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요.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하고요. 즉 양쪽에 마이너스 1을 하면 마이너스 2 이상 0 이하죠. 여기에다가 절대값을 한 뒤에 a배하고 b를 더한 거예요. 그럼 절대값이라는 건 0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인데요. 마이너스 2에서 0 사이에 있는 여기 있는 값들은 절대값, 즉 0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2, 거리는 양수니까 2에서 0까지죠. 그래서 절대값 했을 때 값은 0에서 2. 이 상태에서 양수 a배 하면 0 곱하기 a는 0, 2에다가 a 곱한 2a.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았고요. 이 상태에서 b를 더해요. 그러면 범위 다 만들어졌어요. 자, 이렇게 y의 범위가 b 이상 2a 플러스 b고요. 최대값이 그러면 이 친구가 7이고 최소값이 3이에요. 즉 b가 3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2a 플러스 3이 7이어야 되니까 a는 2, a 더하기 b는 5.